323번 다음은 위탁관리에 관한 설명이다. 대한 설명이다. 옳지 않은 것은 1번 소규모 주택의 유리한 형태이다. 관리 형태다. 소규모 주택 그러면 이거는 사실 자가관리죠. 스스로 자기 집 자기가 관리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 틀렸고요. 위탁관리는 대규모 공동주택이나 큰 빌딩에 유리합니다. 2번 소유자는 본업에 종사할 수 있다. 그렇죠. 위탁을 했으니까 자기 본업에 종사할 수가 있습니다. 3번 관리의 효율성이 크고 불필요한 관리비를 절약할 수도 있다. 맞습니다. 4. 기밀 유지가 어려우며 보안 유지 역시 어렵다. 그렇죠. 위탁을 했으니까 기밀 유지가 어렵죠. 5번 전문적인 관리 전문 회사 선정 시 선정의 어려움이 있다. 그렇죠. 어느 회사가 전문적이고 비전문적인지 구분하기가 좀 애매한 면이 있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323번에 옳지 않은 거 고르는 거니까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324번 문제입니다. 부동산 관리에 관한 설명 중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1. 자산관리란 소유주나 기업의 부를 극대화하기 위하여 해당 부동산의 가치를 증진시킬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모색하는 것이다. 맞습니다. 자산관리는 기업의 부를 극대화하는 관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순임대차는 임차인의 총 수입 중에서 일정 비율을 임대료로 지불하는 방법을 말한다. 이건 장사가 잘 되면 더 비율대로 더 임대료를 내고, 장사가 안 되면 그 비율대로 임대료를 좀 덜 내는 건데, 주로 이런 것들은 상업적인 거, 상업임대차에서 많이 나타납니다. 상업. 자, 그리고 이런 거를 비율임대차라고 그래요. 비율임대차. 비율이란 말이 나오는데 순임대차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거 틀린 지문이 됩니다. 순임대차라는 거는 일반적으로 임차인이 지불하는 임료가 순임료인 건데, 운영비용 등 변동위험을 임차인이 부담함으로 임대료가 좀 낮습니다. 그래서 이 순임대차는 주로 공업용에서 많이 쓰이는 임대차입니다. 그리고 상업용에서 쓰는 방금 설명드린 비율임대차는 기본 임대료 외에도 매출액에 따라서 일정 수준을 매출액에 초과를 하면 추가로 임대료를 더 내는데, 기본 임대료는 이제 시장 임대료보다는 약간 낮지만 임대는 추가로 이 비율에 따라 임대를 받기 때문에 사업 성공인 같은데 동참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3번 시설관리는 각종 부동산 시설을 운영하고, 자, 시설 운영하고 유지하는 것으로서 시설 사용자나 기업의 요구에 부응하는 정도의 소극적 관리에 해당한다. 그렇죠. 시설을 관리하는 겁니다.
4번 위탁관리는 건물 관리의 전문성을 통하여 노후화의 최소화 및 효율적 관리가 가능하며 대형 건물에 유리한 방식이다. 그렇죠. 빌딩이나 아니면은 대규모 공동주택의 위탁관리를 많이 시행하고 있습니다. 맞고요. 5번 혼합관리는 자가관리가 곤란한 부분만 선별하여 위탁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다. 그렇죠. 자가관리 곤란한 부분 선별하여 위탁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경영관리는 자가관리로 하고 시설관리는 위탁관리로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적절하지 않은 것을 구하는 것입니다. 324번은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325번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부동산의 임대차 유형에 대한 설명이다. 옳지 않은 것은 1. 임대차 유형은 조임대차, 총임대차라고도 합니다. 순임대차, 비율임대차 등으로 나뉘며 이는 임대료를 결정하는 방법에 따라 나뉜다. 조임대차는 일반적으로 가정집 같은 거 임대차 할 때, 순임대차는 공업, 공장 임대차고, 비율임대차는 주로 이제 상업임대차에 많이 나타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1번은 맞고요. 두 번째, 조임대차는 주거용 부동산에 일반적으로 적용된다. 맞습니다. 순임대차는 공업용, 자, 순임대차는 공업용 부동산에 일반적으로 적용된다. 맞고, 비율임대차는 매장용 부동산에 일반적으로 적용된다. 맞습니다. 공업용 부동산은 2차 순임대차가 가장 많이 적용된다. 순임대차는 1차, 2차, 3차가 있는데 공업용 부동산은 주로 3차가 가장 많이 적용이 됩니다. 1차, 2차, 3차로 나뉘는데 1차 순임대차는 이제 순수한 임대료에다가 편익시설에 대한 비용 그리고 부동산 세금까지 지불을 하고, 2차 순임대차는 꼭 1차 순임대차에다가 보험료까지 넣습니다. 그리고 3차 순임대차는 방금 1차, 2차 지불한 비용에다가 유지수선비까지 지불을 하는데, 공업용 부동산은 공업용 부동산을 임차한 사람이 이 공장 사장이죠. 유지 수선비까지 지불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그래서 3차 순임대차가 가장 많이 적용되는데 2차라고 그랬으니까 틀렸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옳지 않은 걸 고르는 거니까 325번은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326번에 대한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관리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1. 도시와 건축기술의 발달 등으로 인하여 부동산 관리 전문화의 필요성이 강조되고 있다. 맞고요. 두 번째, 부동산 관리에는 기술, 경영, 법제도 등의 측면이 있어서 물리적 설비뿐만 아니라 경영 및 법률을 포함하는 복합적 접근이 필요하다. 맞죠? 그래서 기술적, 물리적 설비 이건 시설관리고, 경영 쪽에 관련된 건 자산관리, 법률에 관련된 거는 이제 임대차나 매매관리 생각하시면 됩니다.
맞고요. 세 번째, 부동산 관리자의 중요한 역할은, 자, 역할은 소유자의 수익 극대화, 자산관리 생각하시면 되고, 임차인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건데, 이 오타가 났네요. 유지하는 겁니다. 유지하는 것이다. 맞습니다. 그래야 임차인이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그래야 임대인에게 그 임대료를 제때제때 지급을 할 수 있습니다. 4번. 관리 방식 중 기밀 유지 및 보안관리 측면에서는 자가관리가 더 유리하죠. 자기 스스로 하니까 누구한테 말할 것도 없고. 그래서 자가관리보다 위탁관리가 더 유리하다고 했으니까 설명이 잘못된 겁니다. 틀렸네요. 5번. 부동산의 유지 관리상의 문제가 발생한 후 처리하면 고비용의 지출, 임차인의 불편 등을 야기하므로 예방적 유지관리. 그렇죠. 예방이 중요하죠. 유지관리를 강화할 필요가 있다. 맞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326번에 틀린 거 고르니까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327번. 건물의 생애 주기 과정을 옳게 설명한 것은, 그러니까 건물을 하나의 살아있는 유기체로 보고 태어나서 성장하고 죽는 과정으로 본 것입니다. 그러면 처음에 건물이 짓기 전 단계부터 이제 건물이 노후화되는 단계로 가는데, 맨 처음에 짓기 전 단계를 전개발, 개발하기 전 단계에 대해서 전개발 단계라고 합니다. 자, 미음이고, 그 다음에는 그 건물이 전개발인가 보다면 이제 건물을 지어야죠. 그 신축 단계가 될 것이고, 신축 단계. 자, 그리고 나서 신축하고 나서 건물이 일정 시간 지나면 안정이 됩니다. 안정 단계로 가고, 안정 단계에서 일정 시간 지나면 노후화됩니다. 그러면 노후 단계가 되고, 마지막으로 완전 폐물 단계. 이때 가면 이제 허물든가 해야죠. 자, 니은. 폐물 단계에 이르기 전에 보통 노후하고 폐물 단계 중간쯤에 그 폐물, 철거할 것인지 아니면 리모델링을 할 것인지를 이제 결정을 하게 됩니다. 자, 생애주기 과정 옳게 나열한 거 미음, 디귿, 기역, 리을, 니은을 찾으라는 얘기입니다. 바로 1번, 기역 1번에 있습니다. 327번의 답은 1번이고, 다음은 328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328번, 다음은 건물의 생애주기에 대한 설명이다. 거리가 먼 것은, 자, 1번 전 개발 단계에서는, 자, 건물을 짓기 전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건축 계획도 해야 되고 건축 후에 관리 계획도 수립도 해야 됩니다. 자, 맞는 얘기고요. 두 번째, 신축 단계는 새로 지은 겁니다. 건물을 신축했으니까 건물의 물리적, 경제적이 아니라 기능적 유용성이 가장 높은 단계예요. 좀 지나서 안정이 돼야 그때 경제적 유용성이 가장 커집니다. 이거 틀렸고요.
세 번째, 안정 단계는 건물의 재기능, 여러 기능이 본격적으로 발휘되는 단계로서 물리적, 기능적 관리 못지않게 경제적 관리도 중요시됩니다. 모든 관리가 다 중요시되는 단계입니다. 맞고요. 네 번째, 이제 노후 단계입니다. 노후 단계는 건물의 물리적 상태가 급격히 악화되는 단계로서 소유자는 지출을 억제하고 건물의 교체 계획을 수립하는 단계다. 그렇죠. 노후화되니까 비용이 많이 들어요. 유지보수비가 많이 든다는 얘기입니다. 맞고요. 5번 폐물 단계는 물리적, 경제적 기능을 상실하며 건물의 재건축 여부가 결정되는 시기입니다. 허물고 다시 질지 그냥 허물어 버릴지, 자, 그런 게 이때 결정이 되죠. 다 오고 하나만 X, 거리가 먼 것이니까 328번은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329번. 다음은 건물의 생애주기와 인근 지역의 생애주기 현상에 대한 설명이다. 옳은 것은 1. 인근 지역의 생애주기에서 지역 기능이 최고에 달하는 시기는 건물의 생애주기로 볼 때 안정 단계에 해당한다. 맞죠? 인근 지역 생애주기에서 그 지역 기능이 최고조에 달하는 기는 성숙기입니다. 성숙기. 이것은 바로 건물의 생애주기에서는 안정 단계에 해당이 됩니다. 1번은 맞고요. 2번 내용연수란 건물의 유용성을 지속할 수 있는 내구 연한을 말하며 가장 빨리 도래하는 것은 법률적 내용연수이다. 법률적 내용연수가 아니라 경제적 내용연수입니다. X. 그 내용연수에는 물리적, 경제적, 법률적 내용연수가 있으며 그 도래하는 순서는 경제적인 게 제일 먼저고 그 다음 물리적, 마지막으로 법률적 내용연수 순으로 옵니다. 그래서 2는 X. 3. 인근 지역의 생애주기상 성장기는 건물의 생애주기로 볼 때 전 개발 단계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다. 전 개발 단계가 아니라 이 성장기는 그 전 개발 단계가 아니라 바로 성장기, 성장하는 거니까 신축기에 해당합니다. 신축 단계. 이것은 신축 단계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X. 그 신축 단계는 건물의 물리적, 기능적 유용성이 최고인 단계죠. 처음 신축을 했으니까 바로 인근 생애 주기상은 성장기에 해당이 됩니다. 4. 건물의 존속기간 중 가장 장기간에 이르는 단계로서 기능적 유용성이 최대인 단계는 신축 단계이다. 자, 물론 그 기능적 유용성이 그 최고조에 이르는 단계, 그거는 신축 단계가 맞습니다만 가장 장기간에 이르는 단계는 신축 단계가 아니라 이거는 안정 단계입니다. 요거는 안정 단계예요. 자, 그런데 신축 단계라고 했으니까 틀렸죠. X. 기능적 유용성이 최대인 건 신축 단계 맞는데 가장 장기간에 이르는 단계는 안정 단계이기 때문에 이것은 X가 되겠습니다.
5. 건물의 시설이나 구조 등을 일부 개조 수선하는 것은 노후 단계에서 하는 것이 좋다. 노후 단계 아니죠. 이거는 바로 안정 단계에서 하는 겁니다. X. 다 X고 하나만 O니까 329번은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330번 부동산 마케팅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1. 부동산 마케팅이란 단순한 매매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부동산에 대한 인간의 필요를 만족시켜주기 위한 활동을 말한다. 정확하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마케팅 전략을 수립하기 전에 부동산 마케팅 환경을 분석해야 된다. 그렇죠. 환경이 지금 활황기인지 호황기인지 혹은 경기가 쇠퇴하는지 이런 것도 다 분석을 해서 마케팅을 전략을 수립해야죠. 맞는 얘기입니다. 세 번째, 부동산은 개발의 단계부터 소비자들의 기호를 파악하여 마케팅해야 되는데 이는 부동산의 비가역성에 기인한다. 그렇죠. 부동산을 한번 만들면 허물다든가 뭐 철거하는 게 참 어렵습니다. 돈이 워낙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만들기 전 단계부터, 개발하는 단계부터 소비자 기호를 파악해서 마케팅에 임해야 됩니다. 맞고요. 네 번째, 부동산 마케팅은 더욱 그 중요성이 커집니다. 근데 이것은 부동산이 수요자 중심의 시장으로 전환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마케팅, 주로 홍보를 생각하시면 되는데 홍보를 강조한다는 얘기는 그걸 사는 사람, 구매자 입장에서 사게 만드는 거기 때문에 공급자 중심이 아니라 수요자 또는 매수자 중심의 시장으로 전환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틀렸죠? 공급자 중심의 시장에서는 만들면 그냥 팔리기 때문에 공급자가 그렇게 마케팅에 신경을 안 씁니다. 5. 부동산 시장은 지역별 용도별로 세분화되어 있으므로 세분화 전략의 일환인 부분별 마케팅 전략을 수립해야 된다. 그렇죠. 그 지역별로 세분화되고 용도별로 주거용인지 그리고 아니면 상업용인지 구분해서 마케팅 전략을 수립해야 합니다. 맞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X고 문제를 보니까 틀린 것을 고르는 겁니다. 그래서 330번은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331번 부동산 마케팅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부동산 시장이 공급자 우위에서 수요자 우위의 시장으로 전환되면 마케팅의 중요성이 더욱 증대된다. 맞습니다. 2. STP 전략이란 고객 집단을 세분화하고 표적 시장을 선정하고 효과적으로 판매 촉진을 하는 전략이다. 예, 세분화, 시장 세분화, 그리고 목표 시장. 근데 마지막 판매 촉진이 아니죠. 프로모션이 아니라 이것은 포지션, 차별화입니다. 차별화, 판매 촉진이 아니라 차별화. 예. P는 P인데 프로모션이 아니라 포지셔닝입니다. 포지셔닝. 포지셔닝.
그래서 2번은 X. 3. 경쟁사의 가격을 추종해야 할 경우 4P 믹스의 가격 전략으로 시가 전략을 이용한다. 맞습니다. 4. 관계 마케팅 전략이란 고객과 공급자 간의 지속적인 관계를 유지하여 마케팅 효과를 도모하는 전략이다. 맞습니다. 5. 시장 점유 마케팅 전략이란 부동산 시장을 점유하기 위한 전략으로 4P 믹스 전략, STP 전략이 있다. 맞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틀린 것을 고르니까 331번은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332번 부동산 마케팅에서 4P 마케팅 믹스의 전략의 구성 요소를 모두 고른 것은 4P 마케팅 믹스, 이거는 무조건 암기가 돼야 됩니다. 4개, place, product, price, promotion 보겠습니다. Product 맞죠? 그 다음에 place 맞습니다. 프라이드는 해당 없고요. 긍지가 왜 나옵니까? Price 맞고요. Public relation 해당 없고요. 프로모션 맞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머릿속에 이런 거는 맞추라고 내는 문제이기 때문에 무조건 맞춰야 됩니다. Place, product, price, promotion. 기역, 니은, 리을, 비읍이 정답이 되죠. 바로 기역, 니은, 리을, 비읍이 있는 3번이 정답이 되죠. 그래서 332번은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